자, 상시기출 문제 2회 피벗 테이블이고요. 확장자가 다르죠. .accdb일 때랑 엑셀이나 또는 CSV 또는 TXT가 외부 데이터일 때는 사용하는 경로가 달라요. 이번에도 멀쩡하고 아무 일이 없을 때 사용하는 방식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쿼리만 이상한 건지 아니면 다른 것도 이상한 건지는 안 굴러가는 컴퓨터를 제가 봐야 되는데 저는 지금 멀쩡하게 잘 나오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최대한 한번 맞춰서 나중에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장자가 달라졌으니까 사용하는 방법도 분명 다르겠죠. 구분기호도 있고 쉼표, 머리글도 표시를 하고요. 제목도 따로 또 뭐 아까처럼 뭐 따박따박 들고 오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목 몇 개만 들고 올 거고요. 추가하시오까지가 이게 외부 데이터일 거예요. 두 번째부터는 다 피벗 테이블인데 외부에서 데이터만 가지고 오면은 문제 푸는 순서는 없어요. 그냥 하라고 하는 건 일단 다 챙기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림하고 다르면 무조건 그림처럼 어떻게든 해내셔야 돼요. 그림처럼 해라. 그림 다 보고 똑같이 만들어라. 아까는 테이블 하라고 하더니 이번엔 뭐 개요 형식 하라 그러죠. 일단은 누군지 몰라도 괜찮아요. 총합계 비율로 하라. 더하기 빼기는 표시하지 말아라. 그룹 상단에 부분합 표시도 하라. 그럼 스타트 지점은 가지고 올 때 그림에 보시면 답이라고 생긴 아이가 B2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 그림도 참조하고 지문도 참조해서 그림하고 똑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는 B2에다가 두고 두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삽입 탭에 가면 피벗 테이블. 자, 이게 2021 버전 시험 버전은 콤보 상자 없이 바로 피벗 테이블 아이콘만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버전이 조금 다르거든요. 어쨌든 외부 데이터 밖에서 어쨌든 들고 오긴 한다는 얘기예요. 정확한 그림은 카페 게시판에, 피벗 테이블 게시판에 제가 수업 시간에 보여드렸던 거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가지러 가야죠. 연결 선택. 찾으러 가는 겁니다. 시험장 가면 C 드라이브에 OA 폴더에 들어가는 거고요. 연습할 때는 연습 파일이 있는 폴더로 들어가는 거예요. 저는 C 드라이브에 있는 기출문제 폴더에 들어가서 잡아올 겁니다. 성적 관리예요. 성적관리.csv 확장자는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저거 잡아오는 거예요. 열기. 자, 마법사가 진행이 돼요. 1단계 구분기호가 있냐 없냐거든요. 첫 번째 지문에 있었죠? 쉼표로 분리되어 있다. 그러니까 있긴 있는 거예요. 문제 보시면 화면이 이상하죠? 아니, 보세요. 구분기호로 있다 뒤에 뭐라고 적혀있냐면 내 데이터에 머리글 표시하시오. 그 말은 이걸 체크를 하라는 말이에요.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멀쩡하게 잘 보였으면 그냥 지나갔을 법도 한데 이상하게 생겨서 봤더니 희한하게 터키어 이런 거 잡혀있죠? 아니요. 한국어여야 되는데 한국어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천천히 올라가 볼 거예요.
근데 또 여러 개네요. 다 찔러봐야 되겠죠? 뭐가 되고 안 되는지 모르니까. 한국어 949로 했더니 되게 멀쩡해요. 이거 괜찮겠네요. 그럼 밑에 있는 1300은 얘는 그냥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밑에 있는 1만 이거는 맥킨토시 컴퓨터거든요. 그 애플 컴퓨터에서 나오는 거. 그러면 이거 하면 안 됩니까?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은데 우리는 일단 맥 컴퓨터 계열이 아니다 보니까 잠깐 보류해 놓도록 하죠. 한 개 더 있죠. 완성 2만짜리. 2만짜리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멀쩡해 보이는 게 한 3가지 정도 있는 거예요. 뭘 해도 상관이 없지만 사실 보통 첫 번째에서 걸려들면 나머지 볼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보통 일반적인 형태죠. 첫 판에 잡았는데 멀쩡하면 다른 거 볼 필요가 뭐가 있어. 얘가 맞는데. 그러니 방법은 여러 가지일 수 있고 내 이해도가 높고 내가 작업하는데 별 무리가 없는 걸 선택하는 것 뿐인 거예요. 1단계 구분기호가 있냐 없냐, 머리글 쓰니 안 쓰니 뭐 그런 거 잡습니다. 2단계. 그래요. 그게 탭이 아니고 쉼표였던 거예요. 이게 2단계예요. 그게 쉼표야. 다음 3단계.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것만 들고 오려고요. 나는 교과명부터 필요해요. 그 연번은 필요 없네요. 필드 쿵 찍고 건너뛰임입니다. 교과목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수강생 코드는 필요 없어요. 찝어놓고 건너뛰임이에요. 성별은 필요하고요. 평가월도 필요하고 성적도 필요한데 환산은 건너뛸 거고 결석도 건너뛸 겁니다. 내가 필요한 건 일반이라고 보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저렇게 4개만 들고 와서 문제 푸나 봐요. 다음, 다 있어요. 마침. 자, 마침까지 하고 주의할 게 뭐냐면 지문에 보세요. 성적 열만 가져와까지는 방금 했어요. 그 뒤에 남아있는 문장 있죠. 데이터 모델에 추가하시오 라고 하니까 체크를 하는 거예요. 시험 문제는 끝까지 잘 읽으셔야 됩니다. 반똥가리 대충 절대 그렇게 쓰시면 안 돼요. 시험은 끝까지 예민하게 보는 거예요. 확인. 그럼 우두둑 하면서 아까랑 똑같은 화면이 뜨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아까랑 똑같이 집어 던지고 메뉴 사용해서 고치고 이제 하는 거예요. 할 거예요. 잘 보세요. 행, 행, 행마다 보이는 정보가 교과목들인 것 같아요. 교과목들이 클릭 체크박스 아니고요. 클릭한 채 쭉 밀어서 이게 행인가 하고 툭 던지면 돼. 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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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 순서 보셔야 돼요. 데이터, sys, 에너, 인지 이렇게 보여야 되는 거예요. 이 순서가 다르면 어떻게 좀 고쳐야 되거든요. 옆집에 평가월, 평가월도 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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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마다 3, 4. 그래서 얘도 행인가 하고 턱 던졌더니 얘 또 B에 붙어 있는 거예요. 안 되죠. 얘 지금 C한테 가야 됩니다. 디자인 탭에 지문에 보니까 아까 레이아웃에 개요하시오라고 돼 있어서 그 개요가 저 개요겠지 하고 봤더니 지가 촥 뜯어주죠. 제목도 바뀌어, C도 자리 잘 잡아. 그러고 보니까 이제 빼기. 문제에서 저거 보이지 말라고 했거든요. 지금 하든 나중에 다 상관없는데 본 김에 할까요? 분석 탭에 여기 표시 부분에 줬다 뺐다 줬다 뺐다 줬다 뺐다예요. 그럼 이제 빠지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단축 안 보이게 해라. 그럼 이제 성별.
성별은 열에 던질 거예요. 열에 던지면 애들 열, 열마다 나오거든요. 그럼 갑은 누군가 하고 봤더니 그림에 보세요. B2의 성적 합계가 보일 거예요. 성적을 갑에 던졌더니 일단 합계는 나왔어요. 근데 정답은 비율이죠. 일단 큰 골격만 잡은 거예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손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문이 좀 적기는 하지만 일단 하라고 한 건 다 해야 되거든요. 외부 데이터 해결 끝났고 그림 보고 참조해서 자리 잡았고 개요 형식도 뭐한지는 모르겠지만 시켜놨고 더하기 빼기도 해결했으니까 이제 총합계 비율 하러 가야 되겠네요. 합계 성적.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숫자의 정체는 성적 필드를 던져서 계산해가지고 나온 답이거든요. 그래서 관련성 있는 합계 성적 자리를 클릭해놓고 우클릭. 값 필드 설정한테 가서 함수는 죄가 없어요. 합계 맞아요. 값 표시 형식 탭에 가면 콤보를 펼쳐서 보세요. 쭉 한 번씩, 한 번은 보세요. 처음 보는 건데 한 번은 바닥 찍고 올라오셔야 돼요. 무슨 비율, 비율, 비율 똑같은 글자 있네요. 총 합계 비율. 같은 글자 있으면 걱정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확인 해줬더니 자연스럽게 소수 이하 두 자리, 그림 보세요. 소수 이하 두 자리가 똑같이 맞는지 보는 거예요. 전체를 100으로 봤을 때 얼마나 차지를 하느냐가 될 거고요. 자, 지문으로 보자면 마지막입니다. 그룹 상단에 포인트는 이 안에 그냥 두시면 돼요. 디자인 탭에 가면 부분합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똑같은 이름의 메뉴죠. 상단에 하라, 하단에 하라, 또는 없애버려라. 하단 해볼게요. 문제 답은 상단이니까요. 그럼 하단이라고 하면 덩치 밑에, 덩치 밑에, 덩치 밑에 생기는 거예요. 지문에 부분합을 해라 말아라 말이 없어도 정답의 밑에마다 뭐가 보이면 저게 부분합인가 하고 보셔야 돼요. 문제에서는 상단에 하라고 했더니 어때요? 덩치 위에, 덩치 위에, 덩치 위에 그림하고 똑같은지 보는 거예요. 일단 하라고 한 건 어찌어찌 다 했어요. 그래서 이 숫자가 첫 번째 거랑 끄트머리 거랑 맞으면 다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하나하나 확인할 시간이 없거든요. 다시요. 그림이 나와 있는 문제는 최소한의 지문밖에 없고요. 지문에 없다고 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지문에 있는 거 다 했는데 그림하고 뭐가 안 맞네? 그러면 걸맞는 자리를 찾아내셔야 돼요. 우클릭의 메뉴를 타고 들어가든 상단에 있는 메뉴를 타고 들어가든 어떻게든 해결을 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외부 데이터 이슈가 있어서 제가 이거 해드렸네요. 물론 QR코드 타고 들어가시면 영상 안에 다 있는 거랑 똑같습니다.